자, 볼게요. 요지 주제 one implication 의미? 의미 맞겠지? 영향력? Impact? Impact로 쓰기도 하거든. 모르겠다. Of expectancy theory가 무슨 이론이야, 젠장. Life expectancy? 뭐 기대 수명 이론이야? Is that 그냥 기대야? 어쨌든 that이라는 거래요. 아직 모르겠어. Even though all students should have a chance to be rewarded. 보상을 받는다고? 보상받을 기회? If they do their best. 최선을 다하면. 아닌데 우리나라 최선을 다해도 욕하던데 성적이 안 나오면. <laughs> 최선을 다해서 성적이 나오면은 칭찬하고, 아니 최선을 다하지 않아도 성적만 잘 나오면 칭찬하고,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성적이 안 나오면 욕하던데. 그거 좀 잘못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애가 성적이 안 올랐어. 나 칭찬하는 경우 되게 많아. 애가 막 실망했잖아. 선생님, 저 이번에도 3등급이에요. 아, 나 칭찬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넌 잘하고 있어. 실망하지 마. 넌 지금 단어도 학습도 열심히 했고 문장 구조도 다 열심히 했고 이거 잘하고 있는 거야. 다만 좀 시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힘내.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성적이 안 나와도 욕하는 경우도 있어, 나는. 얘가 1등급 맞아왔잖아. 근데 야, 이 새끼야, 어? 너 어? 90, 91점 맞아놓고서 지금 어? 웃고 있냐? 아, 나는 공부 잘하는 학생을 욕을 더 해요. 아니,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방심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걔네들 욕을 해줘야 돼. 그래가지고 채찍질을 막 해줘요. 방심하지 말라고. 91점이 얼마나 위험한 건데 삐끗하면 2등급으로 떨어지는다는 거잖아. 무서운 거야, 그거. 조심해. 한 96점 맞아오면 내가 뭐라고 안 하지. 안전빵이잖아. 안정적인 1등급이잖아. 근데 91점, 92점, 아, 그거 너무 갓나간다. 너무 위험해 그거. 그거 욕 좀 해줘야 돼. 잠깐만. 주제가 뭐지? 기다려봐. 아직 모르겠어. 아직 모르겠어. 어. No student should have an easy time achieving the maximum reward. 뭐라고? 뭔 소리냐 이게? One implication of expectancy theory. 기대이론. 아, 기대이론. 그냥 기대네. 그렇긴 하지만 <clears throat> 다 얻어오지는 못한다. 아직 잘 모르겠어. This principle, 원리 원칙 is violated. 응? 위반되어진다고? 어겨진다고? By traditional grading practices에 의해서 점수 매기기 관행에 의해서. 여기서는 이제 custom이라고 했대. 관습.
Traditions, customs. Because some students find it easy to earn A's and B's, whereas 반면에 others believe that they have a little chance. 가능성이 없다. 이 chance 이거 확률, 기회라고 하지 마. 확률, 가능성. Of academic success. No matter what they do. 뭘 하든지 나는 가능성이 없다. 아니지. 뭐, 아니 뭐 다른 거 잘할 수도 있는 거, 뭐 운전을 잘할 수도 있고, 뭐 닭을 잘 튀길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야? 자기 적성에 맞는 거 하면 되지. 어, 선생님 그런 거 하면 돈이 안 되잖아요. 아휴, 그러니까 그런 직업도 돈을 잘 벌게 그런 사회를 만들면 되지 그럼. 청소를 해도 의사와 청소부가 월급이 차이가 안 나는 거야. 어, 의사들이 얼마 버냐? Pay doctor가 3억이잖아. 그러면 한 달에 3천 버냐? 아이씨, 많이 버네. <laughs> 그럼 청소부 아저씨도 한 달에 한 2천만 원. 그 정도 청소를 한다. 한 달에 2천만 원 번다. 의사를 한다. 한 달에 3천 번다. 야, 그러면 누가 개고생해서 의대를 가려고 하겠어. 그냥 자기 적성에 맞는 청소를 하겠지. 좀 극단적으로 말을 하자면. 그런 사회가 되면은 자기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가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지. <laughs> 어, 나는 청소가 너무 좋아. 청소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 어, 나 수술하는 거 너무 싫어. 그래도 의사 해야 돼. 왜? 그래야지 먹고 살지. <laughs> 자, 어, 나는 기타를 치는 게 너무 좋아. 그러면은 그 음악이 그렇게 좋으면 취미로 기타를 하시고요. 직업은 의대 가자. 의대를 가서 돈을 많이 벌어서 주말에 기타를 쳐. 비싼 기타 사가지고 기타를 쳐. 아, 그럼 되잖아. 그런 사람 되게 많아. 자기는 의사를 할 그게 재능이 아니래. 근데 의사셔. 그분이 의사야. 자기는 음악이 너무 하고 싶대. 그래서 주말에 음악 하셔. 어. 주중에는 수술하시고 <laughs> 주말에는 의사를 하고 계셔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어쩔 수 없잖아. 아, 나는 그런 게 너무 싫어요? 그럼 유학 가, 유학 가. 어, 유학 가. 뉴질랜드 가면은 재능에 맞는 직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캐나다 가, 캐나다. 그러면 자기 재능에 맞는 직업 할 수 있어. 왜? 캐나다는 거기 이제 carpenters 있잖아. 연봉이 2억 이렇게 나와. 어, 진짜 2억, 2억 정도는 2억 3억은 나와. 의사랑 큰 차이가 안 난다고. 그래서 미국은 좀 의사 시키려고 하는데 캐나다는 의사 시키려고 안 하거든. 왜? 아니, 의사를 하든 목수를 하든 월급이 비슷한데 뭐하러 개고생해서 의사를 하냐? 그지? 그러니까 의사 적성에 맞는 애들만 의사를 하고 나는 나무 깎는 거 좋아한다? 그럼 목수를 하는 거야. 미국은 좀 아니야. 미국은 좀 달라. <laughs> 미국은 의사 해야 돼. <laughs> 미국은 달라. 그래서 미국 가지 말고 캐나다 가. 그러면 되잖아. 뉴질랜드 가면 되잖아. 노르웨이 그 북유럽 쪽은 이민을 잘 안 받아줘. 그래서 좀 힘들어. 가기 힘들어. 야, 근데 이거 주제 뭐야?
뭐 대충 파악된 거 같고 잘 모르겠는데. 됐고. 자, in this circumstance 이게 무슨 상황이었지? 아, 성공할 확률이 없다고? Neither high achievers nor low achievers are likely to exert their best efforts. 최선을 다하지 않죠. Exert 힘을 쓰다, 최선을 다하다, 노력을 하다. 뭐라고 해야 돼? 힘을 쓰다? 힘이나 노력, 힘, 노력, 을 하다. 최선을 다하다, 쓰다. 아이씨, 모르겠어. 힘을 쓰다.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라도 접근을 해봐. Exert their best, do their best efforts. 뭐 이렇게 노력을 다 하다. 노력을 다 하다. 괜찮네. 아니, 이거 왜 하냐. <laughs> 어차피 점수잖아. 여기서 이제 키워드가 뭐냐면 점수야, 점수. 점수. Grading, 이거 grading practices 이거야. 전통적인 채점 방식. 안 하지. 이게 영어 성적 딱 맞는 거잖아. 얘가 영어를 되게 잘할 수 있는 potential을 가지고 있는데 노력을 안 해요. 어, 선생님, 어차피 저 1등급인데요. 92점 맞았으니까 더 이상 노력 안 할래요. 그래서 내가 욕을 많이 한다고 한 거야. 그리고 그 점수가 낮은 학생들은 어때? 노력을 해도 점수가 안 나오니까 노력을 안 해버려. 뭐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모순이지, 모순. 뭐 교육제도를 비판하는 글이죠. 뭐 지금 풀어보자고? 벌써? 되겠어? 일단 해봐. 1번 학생의 성취 수준에 따라 과제, 아이씨, 과제 얘기 나온 적 없어. 2번 아, 뒤에서 아, 몰라. 아직은 안 나왔어. 자, 2번 교사의 기대 정도에, 어? 2번 아니야? 그지? 기대 맞잖아. 이거 키워드인데? 그지? 교사의 기대. 기대를 뭐 교사나 부모가 하겠지. 3번 외적 보상? 어이씨. 4번 협동학습은 아닐걸. 5번은 어? 5번 5번인데? 이씨, 5번이잖아. 2번 아니잖아. 아이씨. 맞잖아. 이거 분명히 5번인데? 5번인데 이거? 2번? 2번일 수, 아이씨, 아닌데 5번인데. 느낌이 5번인데 이거. <laughs> 씨. 아이, 5번 같은데? 아이, 야, 좀 더 읽어봐. 안 돼, 안 돼, 안 돼. 둘 중에 하나인데 2번 아니면 5번인데 5번 같거든 지금? 이런 연습도 뭐 많이 하세요. 예측하는 연습. 자, this is one reason. 뒤 읽어보면 나오겠지 뭐. One reason why it is important. 5번이잖아. To reward students for effort. 이거야. 점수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노력에 대한 보상을 하라고. 아, 나는 한다니까. 이거 3등급 맞아도 처음에는 욕을 하겠지 물론. 야, 이 새끼야, 이번에도 3등급이냐 이러면서. 근데 그래 놓고 나서 아, 아니 괜찮아. 시간이 좀 더 필요한가 보다. 그냥 하던 대로 밀고 나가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그리고 오히려 1등급 맞아온 애들한테 욕을 한다니까. 야, 너 더 잘할 수 있는데 91점 맞았다고 노력 안 하고. 어쨌든 for 뭐에 대해서 for 뭐야? For doing better than they have done in the past에 대해서 전보다 잘했다. Or for making progress. 어쨌든 단어를 많이 외우지 않았냐. 점수는 아직 안 오르지만 rather than 라기보다는 only for getting a high score 점수만 하다. 5번 맞잖아. 점수에 대해서만 칭찬을 보상을 하는 게 아니라 노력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지. 그지? For example, students can build a portfolio of compositions. 뭐 작문을 냈어. 작문 해놓은 거 모아둔 걸 포트폴리오라고 해. 프로젝트에 대해서, reports에 대해서, or other work에 대해서 and can then see how their work is improving over time. 아, 그래서 너희들 문제 푼 거 책 같은 거 버리지 마. 그래서 옛날 책과 지금 옛날 책, 중간 책, 지금 책을 가지고 있잖아. 그럼 뭘 할 수 있어? 자기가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어. 옛날 책은 필기도 하나도 안 돼 있고 무슨 낙서나 끄적끄적 해놓고, 근데 중간 책은 이제 단어 같은 걸 좀 적어놔. 근데 최근 책은 어때? 단어 정리도 돼 있고 문장 구조 분석도 묶고 끊고를 잘 해놨단 말이야. 그걸 보면서 뭘 느껴? 뭘 느끼기는 내가 발전하고 있구나. 나 잘하고 있구나. 아직 성적은 오르지 않았지만 어쨌든 나는 발전 중이구나. 그게 motivation이 된단 말이야. Persistence의 원동력이 된단 말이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끈기가 있냐 없냐는 개인의 성격이 아니야. 이런 전략이라고 아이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 선생님, 나 자신에게 얘기하자. 아이에게 보여줘야 돼. 야, 너 옛날 책 봐봐. 이거 개판이었잖아. 근데 요즘에 공부한 책을 봐봐. 어때? 네가 발전하고 있다는 걸 이렇게 눈에 보이니? 자, 그러니까 아직 등급이 오르진 않았지만 우리 포기하지 말고 계속 연습하자. 이걸 줘야지. 야, 등급 오르는데 오래 걸려. 언어잖아. 막 6개월, 1년 걸린단 말이야. 그 6개월에서 1년은 애들이 못 버텨. 중간에 포기해버려. 왜? 노력했는데 성적이 안 오르잖아. 그러니까 포기를 하지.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지 않도록 이런 걸 보여줘야 돼요. 너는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거다. 본인들이 몰라요. 못 느낀다니까? 못 느껴. 그래서 내가 되게 쉬운 단어 있잖아. 야, 너 옛날에 이 단어 몰랐잖아. 그러면은 아닌데요? 저 이 단어 원래 알았는데요? 아니야, 너 6개월 전에 이 단어 몰랐어. 아닌데요? 저 알았는데요? 그럼 옛날 책을 보여주면 어때? 야, 봐봐. 너 이거 단어 몰라서 여기다가 막 별표 쳐놓고 막 보여 안 보여? 어? 어, 진짠가? 내가 6개월 전에 이 단어 몰랐나? 몰랐어. 근데 본인 인식을 못해. 자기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러니까 본인은 자기가 키가 얼마나 컸는지 인식 못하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이 보여줘야 돼. 너는 지금 잘하고 있다. 발전 중이다. 옛날에 비해서 많이 발전했다. 그러니까 영어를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자. 그거 안 해주면은 애들 포기. 다 포기해버려.
자, not all students are equally capable of achieving high scores, but all are equally capable of 할 수 있다. Exerting effort. 노력은 할 수 있다. Exceeding their own past performance를 뛰어넘는다. 좋은 단어 나왔네. Exceed. 초월하다, 뛰어넘다, 더 잘하다. 뛰어넘다가 좋은 말이지. 뛰어넘다, 초월하다. 초월은 좀 그런데. Their own past performance or making progress, 발전. So these are often better, more equally available criteria, 기준 on which 이 기준에 의거해서 to base reward, base on 이렇게 쓴 거야. Base reward on this criteria. 이 기준은 뭔데? 노력. 점수가 아니라 노력. 우리나라 교육이 참 슬퍼. 슬퍼. 왜 노력을 칭찬해야지 왜 점수만 칭찬해? 그잖아. 노력에 대해서 칭찬하는 사회를 만들어야지. 점수만 보고 칭찬하잖아. 그런 사고방식이 너무 팽배해 있잖아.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노력하는 사람을 만드는 게 학교지. 씨. 점수만 보는 게 학교냐? 어쨌든 아니, 선생님들이 좀 반성을 해야 돼. 아, 근데 입시 제도를 뜯어 고쳐야 돼. 시험 제도를 폐지를 하든지. 씨. 5번. 5번 답 끝.